보수적인 투자자고 읽지 않는 투자자고 리스크 회피형 투자자인데, 예, 어떻게 <laughs> 경동린뷰 이 차를 선택하게 됐습니까?
아, 굉장히 보수적입니다. <laughs> 아, 완전히 해피. <laughs> 해운대 경동린뷰 이 차는 예전에 그 선분양한다고 할 때부터 롯데캐슬 스타가 십육억 찍었지 않습니까?
십육 점 팔억인가? 예, 그 정도 됐어요.
예, 그때 뭐 한 십사억, 십오억에 분양을 한다.
네.
그래도 뭐 별말이 없었어요. 거기는 그 정도 돼야 되는 거 아닌가. 뭐 아무도 별로 그렇게 이의제기를 하지 않았거든요. 근데 시장이 갑자기 죽으면서 한 십이억대 이거 분양이 나오는데 엄청 비싸다 이거예요. 그 불장 때는 십오억에 분양한다고 해도 다 받아들이는 분위기였는데 이제 아 그러면 시기가 좋아지면 다시 그 시세가 돌아오겠지 하는 그런 전고점의 그 관점으로.
우리가 시기와 때에 투자를 하는 것이지 사실 그 어떤 상품의 각 호수에 투자하는 게 아니거든요.
예. 예.
지금이 투자를 할 때인가, 그 가치가 빠져 있는 때인가, 아니면 지금 가치가 올라 있는 때인가, 그죠?
예.
그러다 보니까 요새는 좀 차트보다는 좀 인간 지표에 좀 더 많이 집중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예.
<laughs> 아, 결국은 이 인간 지표를 알기 위해서 이 공부를 했나 싶을 정도입니다.